SUV 시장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비교적 큰 차체로 해치백, 세단 등 다른 차종보다 편의성, 적재 공간 부분 등에서 우위를 점하며 인기가 실로 높아져가고 있는데요. 글로벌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이런 수요에 맞춰 수많은 SUV들을 내놓으며 선택의 폭을 넓혀가고 있죠. 오늘은 최근 새롭게 공개된 수입 SUV 4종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SUV는 Sports Utility Vehicle의 약자로 야외 레저 활동과 농사, 군사, 공장 등에 활용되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수요는 나날이 높아져 2021년에는 세계 승용차 신규 등록의 45.9%를 이 SUV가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선 럭셔리 그리고 전동화 트렌드까지 잡은 모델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뜨거워진 SUV 시장에 던져진 새로운 승부수들엔 과연 어떤 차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벤츠 EQE SUV입니다. 벤츠의 전기차 전용 서브 브랜드 EQ에서 공개한 준대형 전기 SUV인데요. E클래스급 전기 세단 EQE의 형제차이며 벤츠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 EVA2를 적용했기에 EQ의 파생 모델 SUV들인 EQC, EQA, EQB와는 결이 다른 모델이죠. 디자인은 첫 번째 EQ 브랜드 SUV였던 EQS SUV가 그랬던 것처럼 EQ 패밀리룩을 SUV에 맞게 잘 녹여냈고 공기역학 효율을 높이는 다양한 요소가 적용됐습니다. 총 10개의 모듈로 구성된 90.6kWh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출력 402마력, 최대 토크 87.5kgm의 성능을 발휘하며 1회 완충 주행거리는 WLTP 기준 590km, 국내 기준으로는 400km 초중반대가 예상되죠. 지난 10월 17일 온라인 world premiere를 통해 공개됐으며 내년 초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국내에도 출시할 가능성이 충분해 소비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언론은 수입 시 국내가가 EQE보단 조금 높은 1억 초반대가 될 것이라 예상하죠. 두 번째, 폴스타의 폴스타3입니다. 스웨덴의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는 현재는 폴스타2만 판매 중이지만 대형 SUV 폴스타3, 중형 SUV 폴스타4, 대형 세단 폴스타5, 그리고 컨버터블 폴스타6까지 예정된 상태인데요. 지난 10월 12일 코펜하겐 행사에서 드디어 이 폴스타3가 공개됐습니다. SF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디자인과 긴 주행거리, 강력한 출력은 물론 아이와 반려동물을 감지하는 실내 레이더와 에어 서스펜션 등 압도적인 상품성을 보여주죠. 111kWh 배터리 팩이 탑재됐으며 최대 약 517마력의 출력과 93.4kg의 토크, 제로백 5초를 제공하는데요. 주행거리는 WLTP 기준 610km를 목표로 하며 국내 인증에선 400km 후반대 정도가 예상됩니다. 내년 출시가 예정돼 있으며 한국에는 내년 3분기부터 주문이 시작되죠. 가격은 Long Range Dual Motor trim 기준 한화 약 1억 2,510만원이 될 예정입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세 번째, 지프 어벤져입니다. 지프는 태생부터가 오프로더 전문인 근본 있는 SUV 브랜드입니다. SUV라는 단어가 생겨나기 전까진 이런 형태의 차들이 대부분 지프차로 불리며 상품명이 일반 명사가 된 사례로도 유명한데요. 어벤져는 이런 지프의 브랜드 최초 전기 SUV로 레니게이드보다 약간 더 작은 소형 SUV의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텔란티스 STLA Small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됐으며 외관은 저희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던 컴패스와 비슷한 요소들로 구성돼 분리형 헤드램프와 함께 심플하면서도 세련됐습니다. 인테리어 또한 견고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도 넉넉한 적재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제대로 갖췄죠. 2세대 400V 전기모터로 최고 출력 156마력, 최대 토크 26.5kgm를 내며 54kWh 용량의 배터리로 WLTP 기준 400km의 주행거리를 달성했는데 국내 기준으론 300km대쯤이 예상되네요. 지난 10월 17일 공개와 동시에 주문을 받기 시작했으며 추후 국내 출시까지 예고돼 있습니다. 외신은 가격이 한화 약 5천만원 초반대가 될 것이라 보는데 국내에선 과연 전기차 보조금 100% 마지노선인 5,500만원 이하를 책정할지 기대되네요. 네 번째, BMW X7입니다. X7은 X1부터 시작해 수많은 라인업을 갖춘 BMW SUV의 끝판왕이자 플래그십 포지션을 맡고 있는 대형 SUV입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되며 국내 행사에도 전시된 바 있는데요. 2 시리즈부터 XM까지 현 BMW 라인업 대부분의 차들이 사용 중인 CLAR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됐으며 신형 7 시리즈에도 적용된 분리형 헤드램프 디자인이 채택돼 파격적인 변화를 거쳤죠. 국내에선 올해 4분기 40i, 40d 그리고 M60i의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되며 전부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돼 고성능 M60i는 4.4L twin power 터보 V8 엔진을 탑재, 최대 출력 530마력으로 제로백은 4.5초를 기록합니다. 가격은 1억 3천만원부터 1억 7,500만원까지로 책정됐죠. 자, 이렇게 프리미엄 수입 SUV들이 줄줄이 쏟아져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불타오르는 이 SUV 열풍, 어떤 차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수입 SUV 신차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